나도 때려야지. 헤헷. 헤헷. 랜턴 랜턴 랜턴. 진짜 이 모드 하나만큼은 진짜 잘 다운한 것 같아요. 부슬라디! 뒷걸음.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어, 체라 너 다시 깨끗해졌다. 너는 뭐 더러워졌다, 깨끗해졌다. 오, 흡혈귀야? 야, 내가 또 덩거달 건 어떻게 알고 미리 예행 연습을 시켜주려고 그러냐. 내가 또 덩거달 거 어떻게 알았지? 신기하네. 응, 정답이야. 내 소리. 아니 근데 흡혈귀들은 대부분 다 예쁘더라고요. 아깝게 뭐 동료로 영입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게? 잠만. 응? 내가 여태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뻘짓했네. 젠장. 내 이제 좀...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제가 너무 까불었나 보군요. 나 건들지 마. 아, 그땐 좋았지. 늑대 보면 도망다니고. 흡혈귀 약할 줄 알았는데 세네요. 갑자기 공격도 안 먹혀지고. 어, 또 시작. 저 뭐야? 누가 나한테 마, 마법을. 야, 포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야, 마법 저항력 없으니까 겁나 아프네. 필멸자. 얘 뭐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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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엘레멘이었나? 저거, 저거 안 되겠네. 동료 맞추고, 동료나 맞추고. 야, 너 피도 안 달아. 아니, 그냥 너 피 안 난다니까 왜 자꾸 그래. 이게 검 뽑을 때 모션 있잖아요. 양손검보다 한손검이 진짜 멋있게 검을 집어넣더라고요. 검 슉슉 돌려가지고 찰칵 하면 야, 끝내주죠. 응? 잠만. 끝인 거야? 아, 아닌가? 세이브는 거의 뭐 필수죠. 빨리 가자. 가, 뛸 수가 없네. 천천히 가자. 어, 어이구. 나의 무빙을 봤나? 야, 내가 아무리 세도 아직 거미는 안 될 것 같아. 빵! 뚝배기를 깨부려. 너, 아, 너가 날아간 거구나. 새로운 거미의 등장인 줄 알았네요. 야, 무섭죠, 왜 그래. 안 되겠네요, 이거. 제가 진짜 이것만큼 안 할라 했는데. 아, 전 드래곤본들을 소환하게 만드네요, 저를. 뭐? 이제는 뭐 돈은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도 되니까 해야 되나? 오, 그게 뭐냐? 그러게 뭐냐? 나도 모르겠다. 우후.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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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능력 너무 사기 아니야? 어, 잠만. <gasps> 응? 일 대일 한번 떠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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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일 대일 하고 싶단 말이야. 야, 안 하면 내 동료들이 알아서 다 처리하는데. 나 솔직히 할 게 없어.
템도 먹을 게 없네. 내가 할 것도 없고 템도 먹을 게 없고. 아야, 얘 뭐야? 나도 때려야지. 헤헷 헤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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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피가 갑자기 엄청나게 빨린 듯한 기분이? 어, 이제 뭐 담지도 못하겠네. 포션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바일네임 부탁했습니다. 아, 남자야? 아, 실망이다. 숭배자, 개? 강아지? 라일라, 라임라. 내가 한번 털었던 것 같은데? 도끼 캐러주면 되나? 에휴. 라임락. 엘러윈이 화염의 정령을, 아, 진행하는데 너무 방해되잖아. 다 털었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여, 그 근처를 털었지만요. 이번에 이거 따라가면 되나? 좋아. 여기서 쭉 직진하면 되는데 좀 돌아가야겠다. 쟤 뭐야? 너 진 아니야? 야, 이번에 길이 뚫려있어서 편하네요. 알지? 쉽게 뚫려있어가지고. 너 점점 새까매진다? 더러운, 깨끗한, 깨끗한 더러운. 뭐지? 더럽고 깨끗해? 뭔 소리야? 이젠 제가 여태까지 플레이하면서 늑대는 거의 필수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 늑대 소환 안하고 해도 가능할 정도가 되니까 다행이네요. 어? 너 깨끗해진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또 왔다, 강아지. 어, 화염정령이다. 화염정령 너무 세가지고 내가 나는 좀 사려야 돼. 어? 나 마법저항 없어. 아파 아파 아파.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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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잠깐만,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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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아우 아흑. 어, 마비 걸렸다. 어, 너도 걸렸다. 선빵 필승. 선빵이 아닌가? 오, 원투 잽잽 원투 쓰리 포. 아, 잠만. 내가 참수했나? 응? 아, 설마 이제 끝이 아니겠죠. 에이, 설마 이 독지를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준다는 건 아니겠지? 솔직히 거절하고 싶은데 안되겠다 이거. 스태미나가 이백인데 너무 빨리 힘들어하는 거 아니야? 이래도 이제 산, 산적이랑 일 대일은 가능할 정도인데. 음, 개소리가? 동굴이 무너질 것 같아서 참 무섭단 말이야. 어? 가 아니네. 으, 버벅거린다. 하이 도착. 그 전에 일단 풀 갑옷을 착용 한번 해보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 검 들고 전투 준비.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안녕. 너무 싱거워서 짜증났어. 아, 필요, 피, 필요 없다니까? 아, 그냥 죽일걸. 그냥 죽일걸. 아니, 솔직히 나 걔는 필요 없거든? 아니, 너 필요 없어. 너 진짜 죽이고 싶다. 와. 뭐야.
너 거대해졌다. 야, 신기하네. 아니 뭐 뭘 그런 거 가지고. 헤헤. 감사합니다. 야, 그냥 나와서 싸워라. 여기 다섯 명 말고 세 명의 도바킨들이 나를 도와줄 거야. 빨리 싸우자. 아, 아, 도, 도, 독지는 결국 안 주는 거야? 야, 독지. 어휴, 얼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대? 하... 자, 이젠 데이드를 퀘스트도 하나 했겠다. 이번엔 마르카스 퀘스트 한번 깨볼까요? 마르카스 베이비. 자, 이제 어? 왜 안돼? 어우씨, 나 버그 걸린 줄 알았네. 일단 세이브. 세이브는 습관, 습관화가 되어야 하죠. 이번에 저 뭐야, 퀘스트를 하려면 디벨라 신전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야? 디벨라 신전 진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니, 안 가본 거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마르카스 길을 잘 모르거든요. 아니, 뭔 놈의 신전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너 디벨라다. 안녕.
I'm sorry, but the temple
감사합니다.
The temple obviously
새벽에 이게 몰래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요. 엄청난 예술적인 가치가 뛰어나는군요. 야, 안녕. 알았다. 못 치는 누군가. 에, 나 체스트 줘, 체스트. 안녕. 신전에 흥미가 있어서 말이지. 예. 아, 이렇게 시작이군요. 진역살이 망할 놈. 무슨 일로? 디벨라의 예언자. 의식 중에 우리는 다음 대의 예언자의 거주지를 보았지요. 그곳에 가서 아직은 어린 예언자를 데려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일단 퀘스트를 받기 위해선 까불지 말고 주는 대로 그냥 합시다. 아 맞다, 너 떼글룩 이거 어떻게 해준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까먹어서 안 해줬네. 잠깐만, 나 길 잃은 것 같은데? 에휴, 여기서 그냥 길이나. 역시 스카이림의 매력은 길을 만드는 게 아니겠습니까? 일로 가야 되네. Hey, watch! 아, 너 떼굴룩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뭔가 애들이 많은데? 전쟁 다이스키. 일단 싸울 준비는 하고 있죠. 어? 너 적인 줄 알았더니만 양이네. 염소지, 염소. 애들도 알아서 하는구나. 포스원. 음, 겁나 많네. 에헷. 잠만. 겁나 약한데? 어? 너도 있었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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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끝! 헛둘 헛둘. 딱 뛰는 폼이 헛둘 헛둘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Hello 모토. 엠몬 너 여자인 줄 알았는데.
You're not from here. Damn it.
이런 잡년.
Our daughter, Gilda, was taken. There was divorce when
아우, 제가 너무 착해서 나쁜 말을 못하겠네요. 포스원. 거지잖아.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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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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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빰. 여기 같은 곳 아닌가? 아, 이제 시작이구나. 안녕. 어휴, 겁나 세네. 서리. 근데 이따 화염저항을. 아, 또 진심을 다하게 만드네요. 체력 재생, 체력 증가, 화염저항, 그 다음에 막타 날것. 너 질러 심장. 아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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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이 왜 이래?
Are you one of them? Please don't hurt me.
걱정 노노해. 어휴,
That story is my never all
어서 갑시다. 여긴가? 오, 이번에 한 번에 찾았네요. 응? 너 어딨니? 너 여기서 뭐해? 안녕, 데려왔죠.
I will say, you've truly earned the blessing of Dibella, child.
예, 무릎 꿇쳐. 예. 어디연? 올라가야 돼요? 마법소사. 비켜 비켜. 기도를 합시다. 아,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각 잡고 세이브. 기도를 합시다. 하하, 디벨라 여신님, 저에게 축복을 내려주소서. 꿀꺽꿀꺽.
Make it quick.
안녕. 보상 없냐?
Where's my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마법부가 배워둘까요? 사십까지만 배워둘죠 일단. 아, 마법부가 백을 찍어야 두 가지 이상을 할 수 있는데 언제 찍죠? 자, 이로써 디벨라 신전 예언자 찾기 퀘스트도 끝이 났네요. 아, 그러면 이제 데이드릭 퀘스트 한번 해볼까요? 망자의 회관이라는 곳에 가야 되는데, 음, 루트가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구나. 방까지 한번 기다려볼까요? Hello baby. I'm 망자 다이수키. 와, 겁나 아무것도 없네. 안녕.
It's about the vault. No, you can't go in.
왜, 왜 그러니?
Rest assured,
알았어. 자식. 이 일의 진상을 밝혀내준다면 뭐, 뭐 주지? 뭐 줄까요? 묘지를 방황하다가 어디지? 여기가 너구나. 어.
Then the hunger set in. It's
아.
A
야, 씨. <clears throat> 너 얼굴은 진짜 예쁜데 너, 너 어, 옷이 왜 그러냐? 너 나 편집할 때 나 힘들라고 너 지금 이러는 거지? 너, 너 얼굴 진짜 예쁘다. 아, 쟤 나올 때마다 좀 편집할 때 힘들 것 같은데요? 안녕. 이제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자, 다시 이제 갑시다. 뭐 이제 시작이지만요. 그거 딱 걸렸지롱. 어, 블러드야? 어디 가니? 맞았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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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화면. 이건 괜히 시간 낭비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얘 어디 갔대? 쭉 온다. Hello baby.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젠장. 안 되겠어요. 와바잭으로? 어이구. 추워, 추워. 중갑방어가 올랐나? 어이구, 죽어, 죽어. 포션 좀 많이 써야 되는데 잘 됐네요.
어이구. 피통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너 또 왜 안 왔냐? 아니, 자, 거기 앉으면.